네, 안녕하세요. 고베입니다. 늦잠 자고 일어나가지고 씻었어요. 오늘은 짱이를 만나러 가는 날이고요. 사실 제가 이렇게 사람들을 요즘 많이 만나고 있는 이유는 비엣찌라는 곳을 여행으로 가요. 그런데 가기 전에 다들 바빠가지고 보기 힘들었던 화, 찡이, 짱이 요순으로 한번 이렇게 쭉 성지순례를 돌고 싶었고요. 제가 자고 일어나서 한국 계좌를 확인했는데 뭔가 돈 액수가 많아진 거예요. 근데 보니까 그 유튜브 애드센스 수익이 들어왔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재미로 이렇게 팔았던 전자책 수익도 들어왔는데 여기 앞에다가 띄워 드릴게요. 전자책 수익은 685원이 정산됐고요. 유튜브 광고 수익은요, 첫 달인데 이제 수익이 정산되는 17만 1,502원이 들어왔습니다. 예전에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그 마사지 영상이 하나가 막 160만 회가 나왔어요. 그래서 그 영상에서 거의 다 나온 거기 때문에 다음 달에는 아마 수익이 거의 없을 거예요. 제 유튜브 경험상. 그거를 컨텐츠도 만들 겸 생색도 내고 착한 이미지도 쌓고 또 구독자분들이 그래도 연륜이 어느 정도 있으신 분들이라서 이렇게 나누는 컨텐츠 좋아하니까, 짱이가 예전에 좋은 가방인지는 모르겠는데 가방을 보니까 되게 허름한 거예요. 제 기억으로는. 아닐 수도 있는데. 그래가지고 내가 나중에 돈 벌면은 저거 진짜 어디 구찌라도 데리고 가서 바꿔줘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제가 봤을 땐 지금 구찌 가면은 바로 한국 가야 되고, 여기 저희 집 근처에 찰스 앤 키스 매장이 있거든요. 그래서 짱이가 이제 취직해서 바빠지기 전에 그래도 가지고 다닐 수 있는 가방도 사주고, 사실 짱이가 개국 공신이기도 하고 저한테 해준 게 너무 많기 때문에 이거를 해주는 걸로 퉁치려는 것도 아니고, 이거 하고도 저는 짱이한테 많이 갚아야 돼요, 앞으로. 예, 그냥 감사의 표현이죠. 하고 싶어요. 랜드마크 7위가 보이네요. 여긴 저희 동네 꺼우제이입니다. 똥봉 잡고 영상 찍다가 늦었습니다. 그래서 가가지고 석고 대제해야 될 것 같아요. 약속 시간에 늦으면 안 되는데 큰일 났다. 항상 이 대로를 달릴 때마다 기분이 좋아요. 뻥 튀어 있고, 하노이 한인타운인 미딩으로 가는 길이거든요. 저기구나. 여긴 어딘가 했더니 그 파리바게트 있는 그쪽이네. 여기 옆에 바로 콩카페 있고, 예, BBQ 치킨인데 여기는 딱 봐도 한국인이 사장님인 그런 곳이죠. 네, 생일 때 오시면은 케이크도 증정한답니다. 좋네요. 가보시죠. 자, 올라가면은 잠깐만요. 오랜만입니다.
오랜만입니다.
네. <laughs> 또 카메라 오랜만이라서 어색해요?
부끄럽습니다.
아, 근데 좀 얼굴이 살짝 아파 보이긴 하네요.
아, 네.
네.
<laughs> 조금?
네.
아, 주문하시죠?
이거 맛있겠는데요? 쿼드러플 콤보? 어때요? 이거 다양하게 있는데? 아, 어떻게 지냈어요, 짱씨?
아, 네. 몸 조금 아프고, 네.
예. 근데도 이렇게 과외를 하고 다녀요? 몸이 안 좋은데?
과외는 많이 안 해요. 요즘, 네.
아, 그래요?
대학생은 9월 말에 다낭에 갈 거고, 다음 주까지
네. 아, 그 가르친다는 한국 여성분?
여성부 아니에요.
아, 그래요? 갑자기 흥미 확 떨어졌다. <laughs> 주문할 때 저 벨을 누르면 되나요, 여러분? 네. <laughs> 여기 그 벨이 없어가지고 부를 수가 없습니다. 그죠? 그래서 과외도
아, 취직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좀 바빴잖아요. 근데 좀 몸이 아플 때 취직을 해야 돼서 좀 그렇네.
치를 그 정도 아픈 거 아니에요.
아, 그래요?
예.
짱이가 굳이 아픈 거를 얘기하지 말래요. <laughs> 근데 알잖아요.
아니, 원래 저는 밝은 모습 그거 항상 보여줬잖아요.
예. 네. 아, 그리고 또 고배가 징징대고 욕먹는 거 보니까 무서워서 그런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 갑자기 어두운 모습은 약간 뭔가 보여주고 싶지 않아요.
어. 아, 근데 제가 많이 보여줘서 괜찮습니다.
그냥, 아, 고인이 많이 보여주고.
<laughs> 저 맨날 막 징징대잖아요. 아, 힘들어. <laughs> 아, 죽겠어, 돈 없어.
근데 저는 그런 스타일 아니잖아요. 맨날 이렇게 웃으면서 말하고. 근데 갑자기 그래요?
음, 음. 지금 이미 다 말하고 계시잖아요. <laughs> 네.
촬영 못했는데 저는 자주 고백님의 영상을 보거든요.
음. 그런 것 같더라고요. 가끔씩 숨어서.
댓글도 봤는데 어떤 분은 저는 도라에몽 <laughs>
네. 도라에몽 뭐 닥터 슬럼프 아리.
나왔다고.
예, 그건 좀 웃겼어요.
너무 웃겨요.
어.
너무 웃겨요.
그래도 뭐 기분 좋은 그런 별명들 귀엽잖아요, 다.
귀엽죠?
근데 그 이제 취직을 하려고 하는데 짱이가 지금 취직 중이기 때문에 액수는 조금 밝히기가 그래요. 회사 이렇게 물이 좁아서 월급이 상당하던데요. <laughs> 역시 한국어를 잘해서 그런가. 아, 이제 짱이 돈 많이 벌면은
아, 근데 저는 아직 회사 못 찾았는데요.
네, 이제 찾는 중이지만은 아직까지는 그래도 신입이기 때문에 원하는 연봉과 이렇게 회사는 아무래도 회사니까 더 솔직히 저렴하게 이렇게 사람을 쓰고 싶잖아요.
네.
그래서 그 사이에서 고민을 많이 해야 되겠네요.
저는 사실 안 구해봤어요.
면접 한 세 번이나 했거든요.
네.
지난번에 고향에 갈 때는 한 번 면접 봤어요.
네. 네.
우리 고향에 있는 기업, 네, 한국 기업.
고향에 있는 한국 기업. 그럼 삼성 아니에요?
삼성 아니고 오성이라는 회사예요.
아, 네. 네, 말해도 돼요, 이름? <laughs>
삐삐. <laughs> 그냥 부모님은 너는 고향에 와서 일하면 좋겠다고 해서 네, 갔는데 합격하죠?
같이 살면서.
바로.
필요하구나, 많이.
예, 코로나도 몇 명 있나 봐요.
네.
우리 선배도 있고.
아, 어.
네, 깜짝 놀랐어요. 왜냐면 우리 고향은 아직 그 한국 기업이 많이 없으니까
거기가 타이응유엔?
그래서 통역사 찾기는 좀 힘들 것 같은데요.
어. 그만큼 대우를 받겠다, 가서. 타이응유엔이 그래도 물론 한국 기업이 많진 않지만은 삼성이 또 이렇게 좀 많이 키우고 있는 도시 중 하나잖아요.
음.
그래서요. 그 이후에는 또
저는 당연히 거절했죠.
아직은 시기상조다. 네.
아직 하노이에 고정하고 싶고, 예,
있고 싶어요. 도심에서. 모든 젊은이들의 마음이 그럴 거예요.
예, 일단은 하노이에서 살아보고 싶고, 진짜 좀 너무 힘들면 그때는 고향 가죠.
네. 네. 아,
왜냐면 고향으로 가면 그 다음에 하노이에 뭐 올라와요.
아마 또 정착을 해야 하니까.
예,
아, 그런 게 있구나. 오빠도 약간 그런 식이죠.
예, 오빠는 진짜 저는 거절할 때는 오빠 많이 헛소리, 잔소리 했어요.
네.
너 왜 그래?
아, 어차피 힘들어서 올 거라고.
에, 고향은 지금 아직 기회가 많으니까 너 지금 좀 일찍 일을 하면 앞으로 뭐 더 발전할 수도 있는데
그건 그렇죠. 예. 아무래도 짱이도 지금 20대 초반이고 하니까 그래도 도시에서 조금 더 생활해보고 싶다. 돈도 받으면서 생활하면 또 다르잖아요. 그쵸? 그 다음에 본 회사들은 어땠어요?
사실은 제가 경력이 없으니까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네, 그래서 뭐 불합격했어요.
그쵸. 아, 불합격도 하고
저도 그거 이해해요.
당연한 거니까요. 근데 이제 짱이는 뭐 그래도 아직 처음 해보는 거니까 더 좋은 조건이 있나 알아보는 것도 당연하고요. 네. 아무튼 재밌네요. 네. 그래서 지금 계속 이제 취준하면서 몸 좀 관리하고 그러는 상태인 거죠. 오랜만에 유튜브 찍네요. 네.
너무 못생기게 나오는 거 아니에요?
괜찮습니다. 얼굴이 예쁘신데 뭘 걱정하세요.
아,
네. 짱이 왜 안 나오냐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짱이하고 저는 직원하고 뭐 그런 것처럼 찍는 사이가 아니라 짱이가 저를 도와주는 거고 좋은 마음으로 짱이 시간 될 때마다 빌고 빌어가지고 한번 찍고 그런 입장이기 때문에 항상 찍을 순 없어요.
음,
그래서 가끔씩 두 달에 한 번이라도 만나서 <laughs> 돈 받을 수 있으면 좋죠. 이제 저도 왜냐면은
어,
사실 짱씨나 찐씨 나와가지고 조회수가 펌핑 되면 되게 좋아요. 그런데 결국은 제 유튜브 채널이기 때문에 저도 혼자서 약간 이끌어 나가는 방법을 배워야 돼요.
맞아, 맞아.
그래서 조회수 낮다고 막 안 나오더라도 일단 올려보고 익숙해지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재미가 필요하다 싶으면은 새로운 사람이 등장할 수도 있는 거고 그런 식으로 하고 싶어요.
맞아.
그래서 네.
근데 그래도 사파 여행 이런 거 되게 재미있었는데, 아, 풍경이 너무 예뻐요.
아, 그래요?
와.
저도 좋았어요. 아무튼 일단은 뭐 밥 먹고 혹시 시간 되면은 저기 인도차이나 뭘 좀 같이 갈래요? 오토바이 가지고 왔어요?
네,
거기 갈래요, 잠깐? 둘러보려고.
네, 네, 알겠어.
뭐 디저트나 커피 같은 것도 먹고. 오늘 오랜만에 만났으니까 쏩니다, 고배가.
아, 진짜요?
예.
감사합니다.
예. 짱이가 받을 수 있는 월급 듣고 너무 놀라가지고 결혼하면 안 되냐고. <laughs>
아, 진짜 너무 너무.
거주증 받아서 편하게 좀 베트남 있고 싶어서 부탁을 했는데 짱이가 무시하더라고요. 그래서 짱이는 힘들 것 같고, 예, 다음에 거리에서 국제 결혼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음식이 나왔고요.
아, 진짜 맛있겠다.
제가 한번 저 리액션 좀 부탁했어요. <laughs> 조금 부자연스럽죠? 테이블을 못 비추는데 여기에서도 베트남 사람들은 그 껌가 먹네요.
응. 어, 네, 근데 여기 보시면 다, 대부분 다 베트남 사람이에요.
껌가. 그러니까요.
한국 사람 없고.
예, 와, 아무튼 잘 먹겠습니다. 역시 짱이는 맛있는 거를 사야지만 좀 기분이 좋아집니다. <laughs> 로컬식 가면 별로 이런 분위기 안 나는 것 같은데.
아닌데요?
<laughs> 아니, 카메라만 켜면 놀라요. 입 닫고 막 그러네요. 예쁘게 나오겠다고.
아니, 오늘은 치킨 먹잖아요.
네, 입에 묻었을까봐. 가방 귀여운데요?
아,
어디서 샀어요, 가방?
쇼핑.
쇼피?
근데 이거는 중국에서.
아, 그래요?
음.
맘에 이런 스타일 좋아해요, 살짝?
아, 이거는 일을 할 때 진짜 편해요.
갈색?
노트북도 이렇게 같이 넣고 할 수 있으니까 너무 편하지 않아요? 크니까.
그쵸? 좀 귀여워가지고 물어봤어요. 저번에는 다른 가방이었던 것 같은데 아닌가?
네. 근데 가방에 왜 찍으세요?
그냥 갑자기 보여가지고요. 예. 그런 가방들은 얼마 정도예요, 베트남에서?
싸요. 싸요. 그거는 40만 동, 30만 동밖에 안 해요.
아, 뭐, 그럼 뭐 좋은 거 아니네. <laughs> 좀 좋다면서요.
아, 뭐지? 질감이 괜찮다고.
아, 질감이 괜찮다고요?
비싼 거 아니고 좋다고 했어요.
알겠습니다. 아니, 근데 궁금한 게 옛날이긴 한데 한국인 남자친구 있었을 때 막 가방 같은 거 선물 안 해줘요?
응.
한국 남자들은 그런 거 선물 좋아하는데? 그땐 너무 어렸나?
아, 저는 그런 스타일이에요. 비싼 거 절대 사주지 말라고.
어렸을 때부터?
남자친구 돈도 아깝죠.
아, 그때도 남자친구가 직장인이 아니었나요? 같이 돈이 없었나?
근데 처음에는 직장이 아니고 근데 그 다음에 회사도 다녀요.
아, 그래도 돈은 아끼라고 항상.
그래도 예, 저는 그때는 대학생인데 비싼 가방 쓸 필요가 없는데.
근데 틴더나 막 범블 이런 데 보면 다 구찌 가방 들고 있던데?
각자
<laughs> 짱이한테 말 걸면서 치킨은 제가 다 먹고 <laughs> 짱이는 몇 개 먹지도 못했습니다. <laughs> 아, 미안하네 이거. <laughs> 아, 생각해보니까 어제 짱이가 그 바베큐 치킨을 먹고 싶다고 했는데 저는 여기 장소 이름이 그 바베큐라서 여기 말하는 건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 양념치킨이 아니라 바베큐로 먹고 싶었대요. 아, 하나 더 시키세요. 아, 참 말을 하시지. 네. 아유, 짱씨 따라서 이제 인도차이나 건물로 이동할 건데 같이 가! 이렇게 같이 운전하면 또 재밌죠. 여기는 미딩 입구고요. 한인타운 나가서 이제 좌회전하면은 다시 제가 있는 꺼즈로 가게 되는 겁니다. 짱씨 카메라 <laughs> 여기
네? 어.
이렇게 한번 같이 찍고 싶었어요. <laughs> 와, 씨, 저 새끼 미쳤네. 네, 이제 우회전을 하면은 인도차이나 플라자라고 일본인 주재원들이 많이 거주하고 있는 그 고급 뭐랄까요, 주상복합이 나옵니다. 영상에서도 많이 담았었고요. 그리고 저기 가면은 유니클로도 생겼고 요즘에 그 가방 살 곳도 있고, 네, 아무튼 갈만해요. 저희 집에서 도보로 한 15분 거리에 있습니다. 여기다가 오토바이를 대고 갈게요. 네, 여기입니다. CGV도 있고 뚜레쥬르도 있고 여기도 한국 맛이 살짝 묻어있어요. 여기 여기 여기. 잠깐만. 아, 짱이 말로는 여기가 지금 이 쇼핑몰이 주인도 바뀌고 그랬다는데 상권이 많이 좋아졌네요. 여기가 텅텅 비어 있었는데 저기 피자 포피스만 있고 막 리바이스부터 유니클로 뭐 듣도 보도 못한 마트 뭐 식당들 다 들어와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오픈을 시작할 건가 봐요. 예, 다 칸막이가 쳐져 있고 그랬는데 온갖 브랜드들이 다 들어와 있네요. 온 김에 좀 둘러봐야 되겠네요. 온 김에 조금 둘러볼까요? 여기 너무 좋아졌는데요, 지금? 예. 예, 뭐 행사를 많이 하더라고요. 근데 원래 저런 데도 보면은 다 비어 있었는데 지금 뭐가 생겼네요. 일단은 이쪽으로 들어가시죠. 네.
아, 고베도 10만 되면 여기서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아니,
약간 브이로그 느낌으로.
아, 아니요.
네, 여기 보면은 또레주르도 있고요. 이쪽으로 오세요. <laughs> 아, 참. 이미 이제 프로잖아요, 프로. 여기도 그냥 완전 쇼핑몰 다 됐네요.
네.
원래 아무것도 없었거든요, 진짜. 예, 8개월 동안 제가 처음 왔을 때부터 여기 다녔으니까.
여기 옛날에도 이렇게 가게가 많았거든요. 한 4년 전에.
아, 그래요? 4년 전에? 아, 4년 전부터 있었어요, 여기가? 네, 그냥 뭐 둘러보는 것까지는 필요 없을 것 같고, 저기 미니소 생겼고, 짭 다이소, 그 다음에 뭐 여기도 널디하고 피자 포피스는 원래 있었고, 아무튼 예, 재밌는 것들 많이 들어왔습니다. 근데 베트남 사람들 이 찰스 앤 키스?
응, 많이 좋아요.
이거 좋아해요?
네.
좋은 브랜드예요, 베트남에서?
약간 가격이 너무 비싸지 않고, 네, 그리고 그냥 질이 좀 좋은 가방이라서.
네. 그래요? 한번 볼까요?
사주세요?
오늘 가방 사는 게 컨텐츠입니다.
왜?
저 구글 그 돈 들어왔잖아요.
갑자기?
<laughs> 그래서 이런 거, 에, 이거 선물하면은 조회수 나온다고요.
그래서 이 갑자기.
<laughs> 아, 왜냐면은 짱씨가 도와준 게 너무 고마워서.
네. 아니, 아니.
아, 아니에요.
아니, 아니.
저 이미 마음을 정했고 빨리.
아니, 아니, 안 돼, 안 돼.
아, 빨리.
안 돼.
저 안 그러면 오늘 망해요, 동영상. 아, 왜냐면은
이런 리액션은 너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이런 거 넣어야 잘 나와요? <laughs> 아, 사긴 샀는데 좀 약간 튕기는, 괜찮다고 말하는 이런 리액션. 아, 근데 부담 갖지 마요. 왜냐면 짱씨가 해준 거에 비해서는 작고, 네, 저도 이럴 때 돈 재밌게 쓰는 거죠. 빨리.
아, 뭐가 재밌게.
아, 빨리 가봅시다.
아니,
아, 빨리요. <laughs> 어차피 살 거면서 있다. <laughs>
뭐가 좀 이상한데 꼭 인도치나 왜 말하는데.
그러니까요. 이게 또 구독자들도 재밌고, 저도 어차피 그 돈은 있으나 마나한 돈이라서 갑시다. 전 이 생각이에요. 회사에 있잖아요. 회사에 갈 때나 평소에 다닐 때 좀 들고 다닐 좋은 가방을 사세요.
응.
바로.
아, 근데 저 이거 충분히.
<laughs> 아, 아니에요. 빨리 가세요. 아, 일단 들어가세요. 아, 빨리. 직원들이 보면은 막 구경해.
아, 그냥 구경만 하고. 구경만 하고.
<laughs> 좋아요, 좋아요. 일단은 가방을 보세요. 좀 괜찮은 가방이 있나 보세요. 좀 큰 거 고르세요. 요런 것들.
근데 가격이 왜 없어요?
그러게요. 좀 불안하긴 한데 뭐 어떡하겠어요.
5천만 동이면 어떡해.
5천만 동이면은 살짝 영상을 접어야죠.
갑자기?
또 요런 재미죠, 유튜브가. 네.
좀 오늘 너무 못생기게 나왔는데 왜 갑자기?
아, 괜찮습니다. 가격도 물어보고 그러세요. 네. 마음에 드는 건 일단 다. 직원한테도 물어보세요. 어떤 제품이 잘 나가는지 요즘에. 네.
Bán chạy nhất ở đây là
이거 너무 화려하지 않나 이거? 그쵸?
채널 따라
예. 약간 좀 심플한 가방이 예쁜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이건 예쁘다. 귀엽다. 가격도 한번 물어봐 줄 수 있나요? 부담스럽겠지만.
Cái này bao nhiêu?
1 triệu 500이면 괜찮은데 가격? 근데 회사 다닐 때 이런 게 좀 필요하잖아요. 근데 그것도 물어보세요. 좀 큰 가방 없냐고.
어떤 거?
짱씨가 마음에 드는 거. 가격이 괜찮네.
아니요.
오, 괜찮아요. 솔직히 괜찮아요. 아, chúng tôi muốn mua túi cho công ty. 이것도 예쁘다. 예쁜데? 아, 저 돈 많아요. 유튜버 지금 무시하지 마세요. 2000.
Cái này bao nhiêu?
짱씨. 아, 이거는 좀 질이 학생 같아요.
이거는 만약에
네. 더러워지면은 좀. 짱씨, 그러면은 제가 고르기 쉽게 이 위에서 얘 빼고 짱씨가 마음에 드는 색깔 골라요. 아, 진짜 괜찮아요. 생각보다 세요. 생각보다.
갑자기 왜?
미안한 척 하면서 계속 가방 보고 있으신데? <laughs> 아, 근데 이거는 제가 나중에 영상 보면은 이해를 하실 거예요. 부담이 안 되는 가격이에요, 지금 저한테.
오늘 마지막 만남인가요?
아, 아니요.
아, 갑자기 뭐라는 게?
이거 예쁜데? 근데? 아니, 짱씨는 어때요? 흰색이 좋아요? 검은색이 좋아요? 선택은 한 번. 그러니까 <laughs> 잘 골라야 돼요.
아, 제 생각에는 다 똑같아요.
아, 그래요?
한 220, 30만 동인데.
그러면은 제일 비싼 거 골라요. 아, 참. 이건 얼마? 저기 225만 동? 이건 255만 동. 근데 얘는 이거 자체가 엄청 비싼 브랜드는 아닌데 이게 좀 있어서 약간 아쉬워요. 이게 좀 고급스러운데? 어때요? Cái này nổi tiếng hả?
저는 취직 아직 안 하는데.
취직 이런 걸 사야 취직이 잘 되는 거예요. 네? 들어갔을 때 꾸밀 줄 아는구나 하면서. 이거 좀 예쁘죠?
네.
<laughs> 그러면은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제일 예쁘고 비슷한데? 근데 편하게 하려면은 이게 낫지 않아요? 아, 오케이, 이걸로 갑시다. Cho tôi một cái này. 와.
그리고 뭐 사실 제 돈도 아니고 짱이 씨가 열심히 해줬고 이 구독자들이 선물해주는 거라고 생각하세요. 동남아 유튜브 보면 이럴 때 다 울던데. <laughs> 그래도 좋은 시기에 수익금이 들어와가지고 저도 이런 컨텐츠 해볼 수 있어서 너무 기쁘고, 다 그 마사지 컨텐츠로 들어온 게 아니라 슈퍼챗, 그 다음에 뭐 여러분들이 봐주시는 영상 수익금이 상당 부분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같이 사는 겁니다, 여러분. 저는 제 돈으로 이런 거 못 사죠. 아시죠? 네. 아니 지금 사람들 눈빛이 무슨 막 한국인 남자친구 와서 선물 사듯이 저를 보고 있어서 좀 부담됩니다, 저도. 우리는 그냥 동료인데. <laughs>
밥비라도 제가 사줘야.
아, 아닙니다. 어중간하게 사면은 욕먹습니다. 살 때는 확실하게. 이제 네, 너무 예쁩니다.
여러분 예쁘죠?
댓글에 저희 구독자님들이 분명 좋아할 거예요. 정이 있으신 분들입니다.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근데 잘 어울려요, 흰색이.
네네네.
이거 들고 들어가면 무조건 합격.
네, 잘 쓸게요.
네.
제 걸로 계산하면 10만 원밖에 네.
네. 오, 좋아, 좋아. 또 이런 거는 폼 떨어지지만은 짱이 걸로 계산한 다음에 VIP 혜택이 있다니까 제가 돈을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야, 예쁘게 그래도 주네요. 이러고 돈 안 보내주면은 <laughs> 대박.
밥이라도 사줘야 하죠. 이런 선물 받았는데.
아, 어차피 앞으로 취직하시면은 또 제가 맛있는 거 얻어 먹어야죠.
제가 쓸게요.
아, 그래도 되는데 전 괜찮습니다. 마음껏 쓰십시오. 아, 또 이렇게 주고받고 하는 거죠. 저는 그러면은 아메리카노 차가운 거 작은 걸로 먹을게요. 빵도 먹어도 돼요?
네, 당연하죠.
아, 정말 괜찮은데?
네, 아이.
<laughs> 괜찮다고요?
좀 먹지 마세요.
<laughs> 아, 그러면 좀 아쉽죠. 이거 하나만 있으면 될 것 같은데요? 배불러서 반 나눠가지고 먹으면 되니까.
또 없어요?
아이, 또 괜히 미안하셔서.
아이,
아이, 아니요, 진짜 괜찮아요.
선택하세요, 선택하세요.
아, 참. 아, 그러면 또 고를 수밖에 없는데.
같이 먹게요.
아, 좋아요.
네.
그래서 요런 식으로 자리가 있는데요. 저희는 여기 앉아서 편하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무튼 취직 잘하기를 기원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저희는
제가 가방은 잘 쓸게요.
네, 그래도 다행이에요. 너무 좋은 가방 들고 나왔으면 제가 좀 오늘 어떡하나 싶었는데 딱 뭔가 대조가 되는 게, 아, 이거 콘텐츠 각이다. <laughs> 네.
저는 못 울겠지만 근데 마음속에서 지금 울고 있어요.
네. 아, 이미 울었어요? 오케이. 예, 이제 저희는 커피 마시다가 짱이는 볼일 보러 가고 저도 머리를 좀 자르러 가야 돼서 좀 얘기하다가 영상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같이 저희와 하루를 보내주셔서 감사해요. 네. 맛있는 디저트 타임. 꽈배기하고 크림빵 먹고 있습니다. 네. 짱이한테 돈 보내는 걸 깜빡했어요. <laughs> 그래서 보낼 겁니다. 증거로 남깁니다. 예, 여러분 오해하시면 안 돼요.